감사합니다. 후. 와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아유. 저도 고마워요. <laughs> 아, 정말, 정말 제 직업이 참 좋으네요. 아, 그냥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이런 에너지를 받는다는 게 가수라는 직업이 아니어도 그럴 수 있겠지만, 어, 음악과 함께라서 조금 더 아름다운 것 같고, 조금 더 감정이 막, 네, 막, <laughs> 좀 뭔가 몽글몽글하면서, 와, 음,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기분을 매번 <laughs> 공연 때마다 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아, <laughs> 예, 아, 아니, 너무, 너무 감동받았어요. 어, 그래서 약간 지금 머릿속이 하얘졌는데, 일단, 어, 제가 혼자 이렇게 받을 그런 사랑은 아닌 것 같고, 우리 같이 함께 고생해주시고 만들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이랑 함께 나누고 싶어요, 진짜. 어, 태연이란 이름으로 무대에 올라왔지만 진짜 다 주인공이에요. 우리 밴드분들한테 일단 먼저 박수. 어디서 오. <laughs> 진짜 너무 멋지죠?
네.
봤어요? 오늘 밴드 퍼포먼스 한 거 봤어요?
네.
이 사람들이 말이야. 연습할 때 숨기고 말이야. <laughs> 진짜 너무 멋있더라. 막 저는 뒤에서 이렇게 듣고 있었거든요. 근데 잘 놀더라 다들 나 없이. <laughs>
아.
그리고 또 우리, 어, 함께 열심히 열심히 춤을 춰주신 <laughs> 우리 댄서분들께도 지금 어디 계시나요? 네, 어딘가에 자리를 지키고 계실 거예요. 네. 너무 고마워요. 네. 그거 알아요? 저보다 다 동생들이에요.
어.
한 명만 언니예요. <laughs> 어쨌든 대단한 분들이라는 거. 네. 그리고 뭐 사실 무대 위에 올라오진 않으셨지만 그래도 안 보이는 곳에서 더 고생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거든요. 아시죠? 네.
네.
음, 우리 연출해주신 우리 상훈 오빠. <laughs> 네. 그리고 우리 원희 오빠 안무 너무 고맙고, 원희 오빠 여기 있네. 원희 오빠 <laughs> 너무 고맙고, 네, 막 cover up 막 이런 거 막 해주고 너무 고맙고, 네, 또 우리 저를 또 이렇게 만들어주신 우리 어, 헤어 메이크업 스태프분들, 우리 매니저분들, 어, 공연팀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항상 어디로 튈지 모르는 저를 어, 긴장하면서 지켜보고 <laughs> 리허설 할 때도 제가 또 어떻게 튀려나 <laughs> 이렇게 긴장하면서 항상 지켜보고 어, 저를 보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한테도 너무 고마워요. 우리 그럼 사진 찍을까?
네.
자, 에스엠 포토팀, 네, <laughs> 어서 들어오세요. 자, 제가 여기 서 있을게요. 그쵸? 네. 여러분, 아, 사계 이렇게 월 준비했어?
와, 와.
<laughs> 어, 준비했어?
오.
어떻게요? 이렇게요? 네. 자, 우리 야광봉 예쁘게 들고, 야광봉이래, 옛날 사람처럼. <laughs> 자, 응원봉 예쁘게 들고, 사, 하나, 둘, 셋 하면 사계. 하나, 둘, 셋.
사계.
하나, 둘, 셋. 사계.
사계.
하나, 둘, 셋. 사계.
사계.
감사합니다. 자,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우리 밴드랑도 사진 찍어주세요. 우리 밴드분들 일로 와주세요. 엉덩이 안 아파요? <laughs> 엉덩이 아프지? 이리 오세요.
어디, 어디서? 어디서? 뭐, 뭐라 그랬어? 뭐라 그랬어? 뭐라 그랬어? 어, 뭐야? 하나, 둘, 셋 하면 사개. 어, 어, 사개. 어, 사개? 오케이, 사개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사개.
사개.
하나, 둘, 셋. 사개.
사개.
하나, 둘, 셋. 사개.
사개.
감사합니다. 박수 주세요. 후! 그렇지. 정답이야. 댄서분들 올라가 주세요. 어서 와. 어서 와, 어서 와. 빨리요, 빨리요. 네. 짜, 짱이죠. 장난 아니죠. 장난 아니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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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사계를 할 거예요. 뻔하게 이렇게 사계를 그리면서, you know? 자, 하나, 둘, 셋.
사개.
하나, 둘, 셋. 사계.
사개.
하나, 둘, 셋. 사계.
사개.
감사합니다. 고맙다요. 얘들아 고맙다. 언니 고마워. 고맙다요. 아, 남는 건 사진뿐이더라고요. <laughs> 자, 앞에도 와줘요. 앞에도 와줘요. 아, 이렇게 자꾸 콧물이 나네. 오늘 저는 절대 울지 않을 거라 다짐했거든요. 왜냐면 오늘 유나가 왔기 때문에 저는 유나 앞에서 울지 않기로 다짐했거든요. 절대 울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울리지 마요. 네.
네.
자꾸 근데 콧물이 나네. 음. <laughs> 뉴, 뉴욕에서 왔습니다. 누구야? 어디 어디? Hi. <laughs> 머스타드. 머스카라. 머스키데이프. Hi. 네. Thank you for coming. 와, 뉴욕에서 와주셨어요? 뉴욕 나도 가고 싶다. <laughs> 네, 외국에서 많은 분들 와주셨어요. 네, 제가 또 해외 투어를, 아시아 투어를 했기 때문에 외국에서의 그 스콘의 추억을 또 다시 되살리고 싶으신 분들도 여기 와주신 것 같아요. 멀, 멀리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Thank you. Thank you so much.
네. 어, 네네. <laughs> 그러니까요. 네. 아니, 마이크도 없는데 되게, 되게 잘 하신다. 음, 야.
삼 층도 와줘요.
오케이. 자, 여러분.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.
아. 아.
빨리 가서 사게 들어야지. <laughs> 마지막 곡은 여러분 같이 부를 수 있는 곡이에요.
불러줘. 어?
저의 솔로 첫 데뷔곡인 I 불러드릴게요.